이제 여기를 찌우셔서 이거 이제 이 정도는 꼬매지 않고 이렇게 붙이고, 그 다음에 살을 당겨서 붙여줘요. 그래서 엣지를 좀 모아주고 붙이고 살을 당겨서 붙여주고. 어, 이제 이렇게 하면은 살을 좀 모아줬기 때문에 어, 꼬매는 거를 대신할 수가 있어요. 이건 이제 그, 이건 이제 성장인자 연고고요. 그리고 그다음에 어, 지금 이 듀오덤은 여기 진물이 이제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한 오 일 이상 붙이시면 돼요.
안 갈아줘도 돼요?
예, 안 가는 게 좋아요. 가르면 더 안 좋아요. 살을 좀 모아서 이렇게 붙여주면 긴장이 줄어서 이렇게.